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나스닥과 S&P500 3대 지수 모두 소폭 하락하는 모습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관련해서 뉴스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연준의 강력한 긴축이 지속되며 상업용 부동산에서 공실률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는 리츠 관련 기업, 기관들의 자금 융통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덕분에 최근 들어 상업용 부동산 문제가 경제 위기를 일으킬 수 있다라는 걱정이 나오고 있으며 그에 따라 리츠 산업의 기업들이 전체적으로 부진한 주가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REK ETF, SRS ETF 같은 리츠 숏 상품들은 지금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REK ETF는 리츠 상품의 숏 인버스인데 한 배짜리이고 SRS ETF는 두 배짜리 인버스 상품입니다. 리츠 섹터가 더 무너질 것이라 생각한다면 이런 상품도 단타용, 수익용 투자처가 될 수 있다는 점 참고로 봐주시면 되고, 일단은 리츠 관련 기업들은 너무 비중을 많이 실는 게 좋지 않다라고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보고 있습니다. 물론 무조건 상업용 부동산이 무너진다는 것은 아니나 조심해서 나쁠 건 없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워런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3월 23일과 27일 또 옥시덴탈 주식을 사들이며 지분율을 23.6%까지 올렸습니다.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그리고 미국 금융시장에 대한 리스크가 커짐에도 불구하고 정유주에 대해서 꾸준하게 적립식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덕분에 옥시덴탈은 오늘 4%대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 옥시덴탈 같은 경우는 60불 이하에서는 매수하기에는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와 함께 유가는 작년 중순부터 지속적으로 하락세를 유지하고 있으며 에너지 섹터의 흐름도 좋지 못한 것은 지금 현재 최근 들어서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알리바바가 큰 폭으로 급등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14%대 급등하는 모습 보여줬으며 알리바바가 장후에도 지금 0.8% 상승하면서 99불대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알리바바 같은 경우는 장 초반에 이렇게 9%대 상승하는 모습, 그리고 YINN ETF가 9%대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으나 알리바바는 14% 상승, YINN ETF는 12% 상승, CW ETF가 8%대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과거 중국 공산당에서 제대로 미운털이 박히며 1년 동안 해외로 떠돌게 되던 마윈이 드디어 중국으로 복귀를 했으며, 오늘 뉴스가 떴는데 알리바바가 이제 6개의 사업 그룹으로 분할되어 각각 IPO를 한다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였던 회사가 알리바바가 6개로 쪼개지는 것이며 일단 주가에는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은 이제 디즈니 메타 사업부 폐지 소식입니다. 안 그래도 디즈니가 7,000명을 추가 해고한다라는 소식을 어제 전해드렸는데 메타버스 사업부까지 폐지한다라고 합니다. 불과 1, 2년 전만 해도 뜨거운 이슈였던 메타버스가 묻히는 상황이며 요즘은 GPT가 대세가 되면서 AI의 모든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메타버스는 완전히 죽어가는 테마가 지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소식은 미국 부동산 소식입니다. 미국의 가장 대표적인 부동산 가격 지표 중 하나인 S&P 케이스 실러 부동산 지표의 1월 결과가 발표가 되었으며 전월비 기준으로 월간 기준으로 미국 부동산 가격이 지속적으로 꺾이는 듯 하나 예상보다 하락률이 낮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미국 부동산 가격이 쉽게 잡히지 않고 있으며 이는 곧 높은 물가의 원인이 되고 있는 주거비도 잡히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4월 CPI, 4월달에 발표되는 3월 CPI 주거비 부분에서 크게 빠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생각보다는 빠지지 않을 수 있어 보이는 상황입니다. 일단 부동산 지표로 볼 때는 조금은 물가의 하락 속도가 지금 가파르진 않을 수 있다는 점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장 종료 후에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마이크론의 입장은 실적은 이번 분기 저점으로 조금씩 점진적으로 개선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2025년 메모리 업계 초호황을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분기 실적 어닝 미스가 발표가 되면서 애프터장에서 소폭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으며 EPS는 예측치가 0.66불이었나 실제 발표치 1.91불로 어닝 미스, 매출도 3.74 billion 달러에서 실제 발표치가 3.69 billion 달러로 어닝 미스를 기록을 했습니다. 현재 상황을 보면 업계 수익성이 지속적이지 않으며 따라서 수요 공급 밸런스가 개선이 되어야 되고, 하지만 AI 수요 확대 등으로 메모리 업계는 2025년 초호황에 진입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점진적으로 반도체는 세계적으로 계속 많이 쓰이는 상품이 되기 때문에 반도체 수요는 계속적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으며 반도체의 미래는 밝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시 지수로 돌아가면 다우는 0.12% 하락한 42,394포인트, 나스닥은 0.45% 하락한 11,716포인트, S&P 500은 0.16% 하락한 3,971포인트로 3대 지수 모두 하락은 하였으나 약보합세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현재 유가는 소폭 상승한 모습 보여주었고 에너지 섹터가 전반적으로 오르는 모습, 그리고 워런 버핏이 지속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옥시덴탈은 4.29% 상승하면서 62.21불에 위치를 하고 있으며 천연가스도 소폭 상승, 달러 인덱스는 하향 안정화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빅스 지수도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Fear and Greed Index 38까지 올라왔으며 여전히 공포 구간이나 곧 중립 구간, 잘하면 탐욕 구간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2년물 국채금리는 0.45% 상승, 10년물 국채금리 0.1% 상승하면서 3.6%에 근접을 하고 있으며 현재 올 초부터 달려왔던 나스닥 빅테크 종목들이 어제와 오늘 조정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큰 요인은 이렇게 국채금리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나스닥 빅테크가 하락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QQQ는 stochastic slow 기준으로 매도 시그널이 여전히 발생되고 있으며 RSI는 56.95, CCI는 63.01, 52주 신고가 대비 하락률은 마이너스 17.4%입니다. SPY는 현재 RSI가 49.31, CCI가 10.24이며 52주 신고가 대비 하락률은 마이너스 14.39%입니다. 경제지표로는 이번 주 금요일 PCE 물가지수 발표가 있으며 무난한 한 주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으며 당장은 이제 4월달 발표되는 3월 CPI가 중요한 상황입니다.